귀마 원앙마 장기입니다. 면포를 해주고요. 마도 올라가고 여기까지 찾기를 확보할까요? 음, 그러면 제가 찾기를 열고 상이 올라가겠습니다. 중앙병을 열고요. 여기를 누를 수도 있는데요. 일단 중앙상 올라가고요. 음, 삼 번 올리고 사 또 올려주고요. 포가 차를 여기 잡으면요. 상이 여기 잡으면서 장군 부르면은 그냥 왕을 내리고 차를 잡으면은 같이 잡으려고 했습니다. 음, 포가 끼우러 왔는데 차가 달라 그러면 넘어갈 때 뒤에 졸이 잡히는데요. 아, 그래서 그러면 병을 한번 올리고요. 여기를 붙여서 가두겠습니다. 붙여서 가두면은 포가 돌아가면 그냥 잡으면 되고요. 어, 그러면 마가 올라가고 아니면 여길 잡고요. 여기 조를 달라고 할 수 있고요. 차는 피해주고 이렇게 되면 제가 조를 하나 잡았으니까요. 뭐 이익입니다. 여기는 그냥 두고요. 여기를 잡겠습니다. 잡으면 그때 마가 올라가고요. 음, 장군은 왕을 그냥 내려주고 살을 잡아서 이렇게 해주고, 아, 포가 돌아갈 곳이 좀 돌아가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그냥 사랑 교환하겠다 이런 건가요? 음, 포를 달라고 왔고 다시 돌아가고요. 그럼 포가 여기를 또 잡을 수도 있습니다. 여기를 잡으면은 잡으면은 상이 여기 가고 싶은데요. 이쪽으로 포가 넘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이 좀 별로고, 음, 가운데로 붙입니다. 일단은요, 포가 돌아오겠습니다. 살을 한번 붙여주고 잡고요. 포가 여기 와서 장군을 부르려고 할 것 같은데 왕을 내렸다가 가운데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. 아, 면포로 오네요. 음, 면포로 왔고 포가 넘어서요. 음, 여기는 잡으면은 여기가 이제 못 움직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마가 이쪽으로 가면요, 아마 뒤로 갈 겁니다. 잡으면은 뒤에 차가 잡히니까, 아, 뒤로 안 가도 되는 방법은 있네요. 그럼 저는 차가 와서 말을 달라고 한번 하고요. 이쪽으로 가지고 여기를 당겨올 줄 알았는데 차가 가서 지키네요. 그냥 당겨왔어도 되는데 이러면 포가 가서 또 달라고 해주고요. 이때 당겼고 한 칸만 뒤로 가겠습니다. 또 올리면요, 다시 올라가고요. 왜냐면 이쪽으로 빠지면요, 차가 와서 말을 달라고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장군을 불렀고, 음, 여기가 또 외통도 나올 수 있네요. 외통도 나올 수 있는 자리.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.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차가 여기 왔을 때는요, 뭐 제가 일단 말을 잡으면요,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외통을 보겠다 할 수도 있습니다. 차가 여기 들어오면 외통이니까요. 포가 넘으면은 차가 잡히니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외통을 보겠다고 오면은 제가 그냥 여기를 잡았을 것 같습니다. 잡을 때 그냥 상을 잡고요. 포도 주고 그 다음에 마도 잡고요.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제가 훨씬 유리합니다. 상 하나랑 졸이기 때문에 수비가 되죠. 마가 두 개 있어서. 처음에는 기마 원앙마장기였고요. 넘었을 때요, 여기를 잡으면서 포장을 부르면요, 이렇게 내리고 잡을 때 제가 이렇게 잡으려고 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제가 굉장히 큰 실수를 한 거네요. 여기 열고 장군이 들어오면은 장기가 거의 이거 상을 못 잡고요, 포가 이렇게 넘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열고 장군의 차가 잡히니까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, 장군 부르면은 막아야 되고, 이 상은 대신 갈 곳은 없네요. 근데 뭐 이런 데 와서 병을 달라 그럴 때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도 있고요.
그래서 포를 넘겼을 때 같이 차를 잡겠다 했는데 제가 훨씬 안 좋은 수였습니다. 이건 둬서는 안 되는 수였고요. 다행히 뭐 상으로 잡으면서 포장을 안 불렀고, 그러니까 이, 이거를 하려고 했으면요, 왕을 먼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갔어야 되죠. 어쨌든 운이 좋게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포가 돌아가면 뒤에 졸이 잡히니까 포가 다시 와서 지켰고, 여기를 올린 거는요, 붙였을 때 붙였을 때 넘어가면 상으로 잡겠다. 그래서 올렸습니다. 그 다음에 포로 잡고, 여기는 잡으면은 마가 나오면서 제 마가 못 움직이죠. 물론 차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나갈 수 있고 대를 할 수도 있는데, 근데 이 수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제 차가 와서 공격을 좀 할 수가 있네요. 뭐 여기도 <laughs> 잡을 수 있고. 근데 일단 기다렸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이 되고, 이 포가 좀 살을 잡는 것보다 그래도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은가. 여기 사 올리면은 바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. 그런 수를 두진 않았습니다. 살을 잡았고 포가 오고요. 돌아오고, 저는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대를 하자고 할 줄 알았어요. 근데 의외로 살을 올려서 지켰고요. 말을 달라고 하고 갔을 때 여기서도 이렇게 붙이면 되긴 되죠. 그러면은 뭐 이렇게 빠지고, 차가 가서 지키고, 두 칸 내려오면은 차가 와서 여기 마달라고 할까봐 한 칸만 내려왔고요. 장군에 이렇게 오면은 포가 넘어서 막으니까 음, 바로는 못 오겠네요. 일단 차가 묶었는데, 자, 말을 잡으면요, 아까처럼 이렇게 외통을 보겠다고 와도 그냥 차가 또 포를 잡으면 되니까, 그럼 차는 잡을 것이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겠네요. 포 잡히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점수 차이가 많이 나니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